볼륨을 올리거나 줄이거나 모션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실내 조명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밝기를 또는 밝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선 블라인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봄입니다. 오늘 저희가 7 시리즈 가지고 왔어요. 730D xDrive 모델이고요. 2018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한 분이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잘 관리가 됐을 거다, 한 분이 꾸준히 관리해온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1,000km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사고 이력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제가 매입하는데 앞유리에 금이 좀 가 있었어요. 그래서 매입하면서 고객님께 요청을 드려서 보험 접수를 해서 앞유리를 새 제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저희가 매입을 하다 보면 이 앞유리가 순정 앞유리가 아닌 싸제 앞유리로 교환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해상도가 좀 떨어지는 현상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사제 유리는 기본적으로 HUD를 반사시켜주는 반사판이 없어요. 그런데 썬팅을 해서 그 썬팅의 기능으로 반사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제 앞유리로 교환을 하면 HUD 기능이 좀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 요청드려서 앞유리까지 새 제품으로 교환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유리를 보험 처리를 하거나 현금으로 수리를 해도 한 200-300 정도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 비용 저희가 다 처리해서 앞유리까지 새 제품으로 교환해 놨습니다. 돌방 하나 없는 앞유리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차량 외관부터 확인하실게요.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 쪽에 보이는 스톤 칩들은 거의 보이지 않네요. 약간씩은 있어 보이는데 아주 미세한 정도의 스톤 칩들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네, 아주 미세합니다. 사실 조금만 뒤에서 봐도 보이지 않는 정도이기 때문에 거의 티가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헤드램프 양쪽 다 깨끗하고요. 뒤쪽으로 가보면 앞에 휀다 좋습니다. 깨끗한 상태. 그리고 앞에 휠도 좋고요. 타이어는 약 한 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가볼게요. 사이드미러, 네, 사이드미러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이거는 이렇게 밀면 벗겨지네요. 앞에 도어, 네, 도어 좋습니다. 뒷도어, 네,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됐습니다. 좋고요. 뒤엔더, 네, 뒤엔더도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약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아주 깨끗한 상태다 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네, 뒤엔다 이쪽에 약간 미세한 스톤 칩 문콕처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뒷범버, 네, 뒷범버 좋고요. 트렁크도, 네, 트렁크도 아주 좋습니다. 관리가 잘 됐어요. 잘 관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 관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봄에서는 고가의 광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중고차 매장에서 하는 막광택집이 아니라 조금 더 잘하는 집으로 저희가 조금 더 돈을 더 주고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뒷범퍼 다 좋고요. 뒤쪽에 약간의 문콕은 있습니다. 정말 미세합니다. 아래쪽 타이어는 역시 70% 정도 남아있다고 안내해 드릴게요. 실제로는 한 8, 90 정도 같습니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70% 정도 남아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휠 옆쪽에 약간의 기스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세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타시다가 더 심한 기스가 생기면 그때 복원을 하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휠을 복원한다는 건 갈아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구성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최후에 한 번 정도만 복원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도어로 가보면 뒷도어 깨끗하고요. 네, 좋습니다. 도어 아래쪽도 스탬프 좋습니다. 앞도어, 도어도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 아주 미세한 기스들은 조금씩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생활 기스를 제외하고는 제가 찝어드리는 게 전부입니다. 제가 찝어드리는 게 가장 심한 상태의 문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문콕인데 눌리거나 한 거 없이 그냥 미세하게 자국만 남고 있다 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사이드미러, 네, 사이드미러도 좋습니다. 마지막 앞에 휀더, 네, 앞에 휀더도 좋고요. 휀더 쪽에도 약간의 문콕들, 여기 보시면 문콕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스톤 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의 스톤 칩은 보이고 있지만 아주 미세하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에도 잘 비춰지지 않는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자, 앞에 휠로 가보면 타이어 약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쪽에 약간의 부식들이 발생한 겁니다. 기스라기보단 약간의 부식이 조금씩은 발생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7 시리즈이기 때문에 스포트 클로징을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어를 살짝 열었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면 스스로 닫히는 기능을 하고 있고, 실외는 카본 블랙입니다. 카본 블랙은 M스포츠의 블랙에는 카본 블랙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실내는 더 진한 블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더 진한 블랙이기 때문에 차량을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때가 생기고 하는 걸 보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이 조금 더 깔끔하고 오래 타기 좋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카본 재료가 많이 들어갔다는 표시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7 시리즈에는 카본 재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가죽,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드, 그리고 알루미늄까지 포함되어 있는 내장재이기 때문에 역시나 7 시리즈답게 고급스러운 내장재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위치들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적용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도 좀 즐겁게 들으면서 fun driving을 할 수 있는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오토 라이트 다이얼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핸들 열선 핸들, 그리고 뒤쪽으로는 전동 스티어링 휠 기능의 스위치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거 안내해 드립니다. 차량 타서 실내 옵션 확인해 드릴게요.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을 살펴보면 현재 91,360km 주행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트립 컴퓨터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랑 auto high beam 스위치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에 차량이 없어서 어두워진 경우에는 오토로 하이 빔을 켜고 꺼지는 그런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스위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거리 그리고 차선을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adaptive cruise 기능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가운데 크락션을 눌러보면 네, 크락션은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의 오른쪽에는 보이스 스위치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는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속도라든가 이런 전반적인 차량의 현재 상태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 디스플레이 홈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터치도 가능하지만 뒤쪽에 iDrive를 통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운행할 때 우리가 터치를 하기엔 손이 좀 짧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iDrive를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차량에 문제가 있으면 이 체크 컨트롤에 띄웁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이상 없음이라는 체크가 표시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우리가 유행했던 기능이죠. 볼륨을 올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기능들을 이 모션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세이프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스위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전체를 켜거나 individual, 그리고 individual을 구성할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아래쪽에는 온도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 온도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죠. 터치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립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알루미늄 내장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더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열선 기능, 통풍 기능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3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키, 그리고 일반 아날로그 키 2개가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네, 이렇게 닫았을 땐 굉장히 깔끔하죠. DSC를 켜고 끄는 스위치, 그리고 운전 모드 스위치입니다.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이나믹 세팅이 포함되어지고요. 그리고 컴포트 모드는 이런 식으로 아까 그 모드죠. 그리고 에코 프로 모드 기능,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에코 프로 기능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기능을 활용했을 때 약간 멋스러워지는 계기판의 속도가 표시되는 이 느낌이 굉장히 재밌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에도 굉장히 재미를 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BMW는 정말 운행이 재밌는 차량이거든요. 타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누르면 위로 올라가고요. 컴프레셔가 돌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치로 다 올라갔을 때 점멸이 아니라 점등으로 바뀝니다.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점멸하다가 점등이 되면 에어 서스펜션이 상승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눌러주면 쭉 하고 가라앉습니다. 바람이 빠지듯이 에어 서스펜션까지 이상 없는 거 다 확인해 드렸고요. 그리고 iDrive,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모든 기능이 잘 되는 거 확인해 놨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면 선루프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선루프는 이렇게 뒤로 하면 잘 열리고요.
선루프 레일에 뭐가 껴있을 땐 원터치로 안 닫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점검을 다 맞춰놨죠. 네, 잘 닫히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어보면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모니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만 해도 이런 식으로 핸들의 조향에 따라서 움직여주는 카메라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립니다. 네, 이렇게 실내 옵션 다 확인해 봤고요. 내려서 시트 상태 살펴볼게요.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시트는 헤드레스트, 등받이, 엉덩이 부분을 다 살펴봐도 까지거나 해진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단단하거든요. 여기 약간의 주름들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옆쪽에 해지거나 어떤 문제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가죽의 상태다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무릎 받침 그리고 요추 받침을 포함하고 있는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는 전동 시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운행을 해도 허리가 아프거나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잘 맞춰서 사용하면 장거리 운행도 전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동승석 시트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도어를 열어보면 깔끔하게 관리된 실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잔 기스 그리고 자잘한 스티커나 또는 어떤 방향제를 올려놨던 자국들 이런 것도 전혀 없이 관리가 잘 됐고요. 실내 흡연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내 냄새도 굉장히 좋은 상태로 유지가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비흡연자가 맡아도 실내에 나는 냄새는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드레스트, 등받이, 엉덩이 부분 모두 다 살펴봐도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기스는 물론 해진 것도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승석 시트 역시 무릎 받침대와 요추 받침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버킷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버킷을 당겨주면 등받이가 허리를 더 감싸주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내 허리가 잡힌 상태로 드라이빙이 가능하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동승석에 앉아서 뒷좌석의 여유 공간도 확인해 드릴게요. 앉아볼게요. 네, 지금 동승석 시트에 앉아봤고요. legroom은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고요. 헤드룸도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로 앉았을 때 뒷좌석의 여유 공간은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가보시죠. 실내로 들어오니까 뒷좌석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가 앞좌석 거리가 좀 짧아 보일 수도 있어요, 영상으로 보셨을 땐. 하지만 시트가 넓습니다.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이 좀 좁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이렇게 앉았을 때는 legroom에는 주먹 하나 이상 남고요. 헤드룸에도 역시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여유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7 시리즈는 뒷좌석도 시트 조절이 가능하죠. 시트를 내리고 등받이를 올리고 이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를 올리기도 하고요, 내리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편하게 앉게끔 뒷좌석도 전동 시트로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전동 시트 스위치 보이시죠? 뒷좌석에서도 앞좌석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앞좌석을 밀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이런 기능을 이 탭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탭은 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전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기도 하고요. 그럼 우리가 탭을 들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내 조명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밝기를 또는 밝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선 블라인드도 올릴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리고 당연히 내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두 닫기 버튼을 누르면, 네, 자, 모두 열기를 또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리모컨 하나로 우리가 모든 기능들을 확인하고 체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이 7 시리즈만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놓고 내려놓으면 됩니다. 예술적이죠? 컵홀더도 앞쪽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해드리고요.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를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드립니다. 당연히 온도 설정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뒷좌석도 역시 하만카돈 스피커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재떨이가 있긴 한데 재떨이는 요즘엔 거의 사용하지 않으시죠? 당연히 전 사용자분도 재떨이를 사용하지 않았던 것도 안내해드립니다. 뒷좌석에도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포지션에 맞춰서 버튼만 누르면 되는 것도 안내해드립니다. 뒷좌석 옵션 기능까지 다 확인해봤고요. 트렁크 확인시켜 드릴게요. 와봤습니다. 트렁크 뒤쪽 스위치를 눌러보면 네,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식으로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트렁크는 양쪽으로 골프백을 넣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는 되고 있습니다. 골프백 정도는 가로로 들어가고요. 당연히 보스턴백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삼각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약간의 짐들은 이렇게 양옆쪽에 조금씩 넣어놓으시면 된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에도 조금씩 있죠. 네, 이렇게 트렁크까지 다 보셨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보드나 스키 같은 것들은 저 앞쪽에 스키스루를 이용해서 넣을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트렁크까지 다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저희가 준비해드린 7 시리즈 다 보고 오셨습니다. 정말 자세하게 하나하나 옵션 다 안내해드렸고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그리고 누유가 전혀 없는 상태로 성능 기록을 받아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유가 약간이라도 있다면 성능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안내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셨겠지만 아주 믿을 수 있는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봄에서는 경매 등 출처를 알 수 없는 차량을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만나서 매입하는 차량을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력을 조금 더 알고 판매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댁에서 받아보시는 홈서비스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거리가 멀다면 홈서비스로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봄 고객님들께는 당연히 저렴하게 판매해드리고 있죠. 카봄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가끔 눌러주시기 때문에 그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저렴하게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3,900만 원에 판매해드리겠습니다. 4,100만 원 정도 하는 7 시리즈를 200만 원 정도 깎기 쉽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차량을 판매하면서 문제가 있다면 보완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는 판매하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